조금 우울한 소식이지만 지금 사 단계 중에 확진자는 좀 많이 늘어난 상태예요. 아, 저는 오늘도 걷고 있고요. 이렇게 걸음으로써 닫혀있는 저의 생각과 마음과 육체를 풀어내고 있습니다. 나랑 같은 색이네? 아, 오늘 이 바닥 색깔과 제 옷 색깔과 이 꽃 색깔 깔맞춤 했습니다. 아, 그냥 이런 걸로 즐거워하는 거죠 뭐. 오늘은 핑크를 찾아볼까요? 바로 보이잖아요. <laughs> 재밌죠? 다 시들었지만 핑크라는 이유로 함께 할게. 이 현수막도 저랑 같은 톤이라서 끼워줄게요. 와, 색깔 너무 이쁘다. 뭔지 모르겠네. 너무 이쁜데. 와우, 우아한데? 아, 예뻐라. <laughs> 같이 있네? 저는 지금 한 시간째 걷고 있고요. 이렇게 땀 흘리면서 걷고 나서 아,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면 아주 좋겠지만 저도 오늘은 시원한 얼음 음료수를 먹을 것 같습니다. 때로는 몸에 안 좋은 음식이나 뭐 차가운 음식도 먹어도 된다는 저의 지론입니다. 저 그렇게 타이트하게 살지 않습니다. 여기는 그냥 이렇게 도로예요. 도로인데 굉장히 이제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요. 이런데도 그닥 뭐 위험하지 않아요. 요즘은 이게 바닥에 그렇게 위험한 물건이 거의 없고요. 이제 또 제가 시각이 발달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잘 구분하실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더럽지 않냐고 말시는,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결벽증 있다고 이거 길거리 더러운데 뭐 오물 다 묻는다 그러는데, 예, 사실은 우리 계속 연속해서 신는 신발이 더 문제거든요. 신. 아, 그게 이제 아주 더러워지지 않으면 거의 세척을 안 하고 계속 신잖아요. 떨어질 때까지. 그리고 매일매일 그, 어, 발에 묻는 세균, 그게 그대로, 어, 신에 이제 묻어 있고, 그래서 뭐 위생상으로 보면 신이 더 더럽고요. 그리고 제가 뭐 오랫동안 이렇게 걸었는데 그렇게 위험한 상황을 맞닥뜨린 적도 없고요. 그냥 용감하고 씩씩하게 아무 생각 없이 단순하게 그냥 걷는 거예요. 어떤 길이든지. 근데 이제 이렇게 가다 보면 많이들 쳐다보시죠. <laughs> 아유, 골목길이네요. 이렇게 예뻐요. 옛날 집들 있는 골목길. 시금치 한 단 있는 것 같은데요. 꼭 잡초인데. 참 이런 길로 오면 옛날 생각나고 되게 정겨운 것 같아요. 너무 이제 아파트 천지기 때문에 이런 옛날 집, 음, 이런 옛날 집을 보기가 참 힘들어요. 요새는 아련해지는 것 같아요. 이런 골목길을 들어서면. 그 골목길을 나서니까 이렇게 높은 아파트가 있네요. 저는 아파트 앞도 이렇게 다녀요. 그냥. 그냥 거칠 것이 없어요. 아무 생각 없어요. 그냥 제 발에만 집중해요.
건널 준비하고 있습니다. 건널 거예요. 여기를 건널 거예요. 용감하게. 대기 중. 건널게요. 여기는 자전거 도로고요. 여기는 보도고요. 도로가 좀 뜨겁네요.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발끝에다가 힘을 주고 뒤로 밀어주셔야 돼요. 미는 힘으로 내 몸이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발가락이 땅을 밀어주면서 내 몸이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넘어지지 않게 다음 발을 바로 앞으로 받치는 거고요. 그렇게 굴러가듯이 연결되는 게 바른 걸음이에요. 저희 집은 양쪽으로 개천이 있어요. 중간 지점에 있어요. 니들이 제일 시원하겠다.
이게, 이게 왜 새끼를 데리고 왔을까?
어머, 새끼가 너무 많은데요. 어머, 니네는 어쩜 비키지도 않니?
저 오늘도 변함없이 맨발 걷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안녕? 전에 봤지 우리? 얘도 수국의 일종이에요. 가짜 수국인데 참 어 예뻐. 아, 너무 예쁘다. 얘는 좀 피었네. 아우 예쁘다. 아우 예뻐. 아우 탐스러워. 아우 예뻐. 아우 탐스러워.
바닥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우리 바닥이 너무 더럽다 그러는데요. 근데 우리가 매일매일 신는 신발 안 속은 깨끗할까요? 세균이 엄청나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냥 눈으로 보기에는 이 길바닥이 더럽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세탁하지 않고 신는 신발 속은 더 더럽습니다. 엄청나게.
비 오는 날 어싱합니다. 비도 오고 너무 시원해요. 비가 와서 자전거 도로인데 자전거도 없네요. 아, 너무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이것도 작품인데요. 그냥 보면 모르는데 비 오는 날 해가 진 다음에 약간 어슴푸리 어두울 때 보니까 너무 멋지죠? 와, 물방울도 맺혔어. 꽃인가요? 꽃이라고 해야 되죠? 여기 지금 다 이렇게 몽우리 졌잖아요. 그리고 저렇게 폈네. 어머, 이런 게 뭘까요? 우리 너무 무심히 지나치는 거 아닐까요? 아, 너무 이쁘다. 어머, 여기는 아, 진짜 이쁘다. 어머머머머머. 아니, 이 나이 되도록 처음 봤네요.
아, 예쁘다. 시원하시죠? 기분 좋으시죠? 와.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삼천리 강산에 우리나라 꽃. 비가 오니까 너무 조용한데요. 덕분에 어싱 잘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어싱 잘하고 있습니다. 어싱의 장점이요. 지금 너무 한적하고 좋잖아요. 그냥 한두 분씩만 보이거든요. 비가 오면 다 달팽이 집으로 들어가는데 어싱을 하면 비가 와도 알 깨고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언제 어느 때나 어, 운동을 하실 수 있어요. 걷기도 마찬가지로.